사기막 야영장으로 가자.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네.
From the early warmth of May to the biting cold of late November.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후진 가야지 뭐.
응?
그래서 후진 가야지 뭐.
In a day, but seasons never
이거네. 이 셔틀버스가 그냥 버스.
the outside, on the outside.
야영장 예약했거든요? 네. 아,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Wondering if you let me in on the outside of your love, looking.
아, 멋지네.
<gasps> 우와.
The window mirrors your face. What was pretty about it remains no trace. I can't stand here, must move on. But where's the strength to walk away? On the outside, on the outside, on the outside looking in, wondering if you let me in. On the outside of your love, looking in.
On the outside, on the outside, on the outside looking in, wondering if you let me in. On the outside of your love, looking in.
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름입니다.
아, 정말 또 오랜만에 <laughs> 인사드립니다. 아, 지난번에 한번 그 저 예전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어, 최근 캠핑하는 모습은 뭐 근한 일 년 만에 이렇게 새로 보여드린 것 같은데, 어, 그새 뭐 가장 많이 달라진 건 일단 제 몸매가 좀 많이 달라졌겠지만 장비도 이렇게 몇 개 좀 바꿨습니다. 테이블, 어, 요런 거 또 하나 생겼고, 어, 스타벅스 테이블도 하나 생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그 제가 차를 바꿨어요. <laughs> 예, 저, 어, 약 십삼 개월 만에, 요즘은 뭐 한 이 개월 하면 나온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한, 어, 십삼 개월 기다려서 차가 나왔고, 아, 그리고 이곳 북한산 사기막 야영장은 전기차나 수소차 이렇게 친환경차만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예약의 여왕 아니겠습니까? 우리 여름님께서. <laughs> 그래서 오랜만에 카메라도 한번 들었네요. 음. 어, 여기 쉬면서, 어, 뭐 저희 즐기는 모습 오랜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트는, 어, A, B, C, D 이렇게 있는데, 어, 야영장은 이제 A만 야영장이고요. 그리고 B는, 어, 제가 방금 갖다 봤는데 그 카라반, 그리고 C는 뭐 농막 비슷하게 이렇게 좀 작은 형태 카라반이고, D는, 어, 뭐야 글램핑, 어, 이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산막 텐트라고 하죠.
산막 텐트. 어. 그 B가 얼마?
아닌가?
B구역 그 제일 큰 게?
제일 큰 거 하여튼 칠만 오천 원인가 칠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어. 어, 뭐 하여튼 칠만 원 정도 대 되고, 그리고 그 C 구역이, 어, 그 농막처럼 생긴 거, 그 작은 거, 그게 얼마?
몰라요. 그래서 하여튼 뭐 칠만 원, 육만 원, 사만 원 이렇게 나는 기억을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 하여튼 뭐 어쨌든 국립공원에서 운영하니까 굉장히 저렴하고, 어, 그리고 여기 야영장은, 어, 야영장은 뭐 주차비, 야영비, 뭐 전기 다 해서 한 만 육천 원 정도 아마, 어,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시설 자체가 새 거니까 지금.
그리고 지금 사이트는 보니까 그 지금 앞쪽 구역은 저 있는 사이트 쪽은 조금 덥고요. 그리고 뒤쪽 구역이 이렇게 그늘도 치고 뒤쪽이 더 좋네요. 어. <laughs> 그래서 일단 지금은 이 전기차가 아닌 차도 어, 일반 차도 여기 야영은 올 수 있는데 그 경우에는 안에까지는 못 들어오고 밖에서, 어, 밖에서 이제 주차장에 세워서 짐을 싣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노을 캠핑장처럼 이렇게 이제 전기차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 거죠, 이쪽으로.
못 들어올 수밖에 없어.
그래서 하여튼 뭐 전기차가 아니어도 이 캠핑장 이용하실 수는 있습니다. <laughs> 어.
조금의 많이 불편하죠.
자, 아이고, 오랜만에 또 영상 촬영인데 <clears throat> 아이고, 소리가 다시 한번.
와우. 아유, 소리가 안 좋네. 안 되더라고, 안 될 때는.
자, 오케이.
아우, 맛있네요.
아,
길이 들어온 입구가 너무 좁아서 차들을 다닐 수가 없네.
음. 그러니까 들어올 때 그 교행하면은 교행이 안 되는 정도의 폭이더라고요.
어. 안 돼. 교행이 안 돼.
들어올 때 보니까.
그러니까 그 버스가 몇 시에 오는지를 알, 아니, 근데 이 차들도 왔다 갔다 하잖아. 어.
저 버스를 타고, 그리고 이제 짐 차에는 이제, 어, 저거 짐 싣고, 트럭에는 짐 싣고 이제 그렇게 오는 거죠.
물건은 뒤에. 짐차는 트럭. 어. 근데 우리 집에서 동두천보다 더 가까운 것 같은데, 느낌에는?
음. 그리고 일단 여기 좋은 거는 저희는 제가 의정부 사니까 여기 엄청 가깝네요, 지금.
십일, 십일 킬로미터가 안 됐던데, 아까.
음, 한 삼십 분도 채 안 걸리니까 뭐,
막히, 상승 막히는 구간도 아니고.
음.
근데 여기는 왜 전기차라고 할인 안 해주지, 주차비?
전기차만 들어오는데 무슨 할인해줘. 딴 차는 아예 들어오지도 못하는데.
그래요?
<laughs>
그래도. 너무 큰 걸 바라는 거야? 나의 원픽은 일 번이야.
음, 일 번이 제일 좋네. 에이 원이.
뷰가.
음.
근데 시끄럽더라고.
뭐 그래봐야 뭐 다 똑같이 비슷하지 뭐.
근데 뷰가 그죠? 딱 앉았을 때 그 산 뷰가 되죠.
다음에 A, 에이원으로 또 잡아보세요.
한겨울에 우리 눈 왔을 때 오면, 그죠?
어, 한겨울이 좋지. 음. 겨울에, 겨울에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겨, 이 자리가 겨, 지금은 더운데
그러니까 딱히, 어, 위에 나무도 없고 이러니까, 어, 눈 올 때, 캬, 죽이겠네.
길이 그래서 험한 것도 아니고.
상상만 해도 좋은데. 뒤쪽에 북한산이고, 어? 야, 이게 지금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 이게, 이게 지금, 아니, 지금 이쪽은 긴데, 이쪽이 그렇게 길지가 않네.
여기 뭐, 뭐, 몇 미터? 육 미터, 육, 뭐? 뭐? 팔 미터에 육 미터에 삼, 사 미터인가?
사 미터 정도 되겠구나.
육, 육 미터, 사 미터, 그죠?
어,
우리, 아! 육은 넘을란가?
망고 스테이션 치면 되지 뭐.
언니, 로그인 하세요. 로그인이래.
어, 나 또 그, 그, 그 자꾸 넣으면 어떡해, 지금?
있어. 넣어야 돼.
몰라요. 지금 되지도 않는데.
된 거야, 지금. 된, 이따가 못 넣어. 기름 튀어서.
어.
지금이야.
어, 이거 막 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넣어야 된다고. 근데 한 방에 튀기겠다.
어, 어.
한 방에 튀기겠다.
아, 이거, 아, 이거 얼음 막 묻었고, 이거, 아, 이거 불안한데. 와, 이거 엄청 들 텐데.
그러니까 자기가 해야 돼.
어.
<laughs> 다 하고, 한 콜 다 하고 좋네.
아, 이거 막, 얼음 막 묻어 있는 거를 이렇게 기름, 음.
자기 그때도 그랬잖아. 막 그 탁 튀기면 물 튀을 것 같지.
아.
나
사기막이 근데 무슨 뜻인지 알아, 자기?
알아요. 당연히 다 나는 다 알아요.
아, <laughs> 검색해봤어.
다.
무슨 뜻이야?
사기를 굽던 곳이에요, 여기가.
음.
뭐 날 무시해?
아니, 근데 사기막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사기막이 있더라고.
전국에 다 있어요.
그래, 아이,
여기다. 근데 지명도 사기막이야.
음, 그, 아니, 지난주에 내 모임 갔잖아.
응.
근데 거기도 무슨 사기막이 있대. 그래, 아, 사기막이 북한산만 있는 게 아니구나.
전국에 다 있어.
그래서 사기막이, 내가 그, 아유, 이제 드디어 색깔이 이제 노릇노릇해지네.
왜냐면 사기를 한 군데서만 보겠어요, 옛날에. 어.
자, 먹읍시다.
실컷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밖에 없네.
음.
그죠?
음. 음, 맛있다. 튀김 칠리지 뭐.
튀김, 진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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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저희 차는 자꾸 차 자랑하는 것 같네. <laughs> 저희 차는 이제 지금은 한, 한 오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론 겨울에는 이제 더 줄어들겠죠.
음.
뭐 사백 킬로미터도 못할 것 같은데, 뭐, 어.
그렇게 안 다니니까.
멀리 갈 때 있으면 충전하면 되고, 어.
주유소에 이피씨 잘 되어 있으니까.
이피씨 정말 좋더라고요.
화장실하고 커피 한 잔 마시니까.
금방 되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연료비 싸고, 연료비를 근데 떠나서 차 일단 뭐 정수하고, 어, 그리고 뭐 하여튼 신세계죠.
너무 조용하니까. 아, 내가 시동을 켰는데 아저씨가 내 차 위에다 팔을 올리고 있었다니까, 이렇게. 이게 맥주마다 소리가 다른가 봐. 잔의 양이?
이 차는 양에 따라 그렇겠지. <laughs>
그래서 와인을 좀 많이 안 따랐는구나.
이거는 기름 없이 그냥 이렇게 구우면 되나 원래?
음, 바삭하게. 근데 여기 열두 시, 그러니까 입실은 한 시여도 열두 시 아웃이니까 휴양림보다 더 여유로워. 한 시간 차이가 되게 크거든?
음. 그렇지. 열두 시, 그래, 그렇게 해야 돼. 먹어봅시다. 아. 음.
I won't let you go. Put your arms around me and I'll let you know how it feels when time goes slow. And I won't let it rush when I see you dance, and the moment comes when I fall and time goes slow. I fall into you. I fall into you. I fall into you.
여기 사기막 야영장은 희한한 게 전기 그릴을 빌려줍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냥 빌려주는 거 제가 받아왔는데요. 어, 여기 보니까 이제 희한하게 생겼네요. 처음 보는 장비인데 요거를
한 개라도 없으면 안 된대.
여기 여기 지금 어, 여기다가 요거를 음, 이렇게 여기다가 이거를 이제 꽂고, 그리고 어, 여기 어디 갔냐, 여기는 요거를 이렇게 이제 꽂고, 얘는 필요 없는 거 몰라, 그냥 그런 것 같아.
왜?
자, 내가 지금 연구할 바로는 그래.
아니야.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요거 이제 기름 바지를 요렇게 이제 이렇게 넣는 거지. 이렇게 넣고, 그 다음 얘는 이제 기름을 잘 떨어지라고.
그 두 개가 되게 중요하다고, 개수가.
아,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넣으래요. 어, 요렇게. 어. 여기다가 이제 전기를 갖다가 여기다 꽂으면은 여기다가, 어. 오, 희한해.
저게 왜 필요가 없을까?
자, 이거는
어, 좋네, 이거 판이. 잘 구워져야 될 텐데. 근데 생각보다 불은 세진 않네요.
여기 이제 음,
이렇게 많이 올리면 안 되나 보네요. 그죠? 김치는 어디다 올리나?
김치까지.
좀 기다리세요.
아직 안 될 텐데.
불이 약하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세진 않네요.
아이고. 이게 노릇노릇해야 되는데,
제대로 꽂은 거 맞아, 이거? 이제는 프라이팬 나와야 되겠다. 여기서 기름 빼고, 그죠?
이거 전기 그릴 공짜로 빌려주는데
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
비추네요.
어.
<laughs> 그냥 가스에 프라이팬에 구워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프라이팬 돌릴게. 자, 이거 기름이 빠진 거 아니야?
아, 여기는 설거지 지금 갔다 왔는데 개수대가 시설이 진짜 죽입니다. 지금 보니까 개수대가 이 세제도 다 비치가 다 돼 있고, 그리고 설거지 그 뭐야, 설거지대 뭐지?
건조대.
어, 건조대도 있고, 어, 그리고 또 뭐야 이거 음식물 그 처리하는 기계도 어, 옆에 따로 있고, 완전 대박이네요.
그게, 그게 대박이지.
와, 이거 아주, 아주 최근에 이게 지금 오픈한 지가 지금
어제 금요, 목요일날 정식 오픈.
어, 이거 지금 정식 오픈한 지가 지금 이, 이제 막 일주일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지난달에 이제 가오픈했던가 그렇고, 그래서 시설은 뭐 진짜 끝내줍니다. <laughs>
It's not you, it's me, you see. It's not love or passion. There's something desperately wrong with me. It's not fair to you, I know, and I'm sorry I can't let go. There's something desperately wrong with me.
시.
Hush, don't tell me what's going on. Hush, don't tell me what's going wrong. Don't make me a victim, pretty please. Hush, don't tell me what's going on. It's not easy for me, you To see you hurt and filled with regrets, but there's something wrecking ball wrong with me. Oh, and I gotta go, gotta get away, force me. I can't explain, but there's something
이게 평평하지가 않고 중간에가 튀어나오고 이게 이상하네 모양이.
응. 응.
지금 보니까.
응.
아니, 절단인데.
괜찮아. 얇게만 하면 되면 돼.
음.
가위로 넣고 썰면 똑같아.
됐네.
됐죠? 똑같아. 이제 은폐. 지단 됐어. 완성. 떡국은 물이 많이 안, 이마, 이만큼만 할까?
음.
벌써 맛있어 보이지? 파만 넣었는데. <laughs>
와, 엄청 가지고 왔네.
왜 자기 딱 반이잖아. 자기랑 나랑.
그래, 음.
봐봐. 한 주먹,
어.
두 주먹.
어, 그 정도면 안 되나?
이게 한 끼야. 하, 아, 한 사람 일 인분이야, 내 손으로.
어. 어우, 어우, 많을 것 같은데?
이만큼만 할까?
그래, 어.
어, 텐트 다 말랐어.
어, 이 텐트.
응.
<laughs>
음. 첫차인가 봐.
그래? 아홉 시부터 들어온다? 아홉 시부터 들어와? 아, 나가는 분들이 또 있으니까 그런가?
응.
음. 깜짝이야.
어, 뭐야, 메뚜기. 응. 메뚜기 엄청 많아, 여기. 어, 벌써 나가잖아. 저기 세게 달리면 안 되지. 흙, 흙 날리는데. 그치? 흙이 완전 많이 날렸어. 진짜. 엄청 많아, 메뚜기.
음.
다 말랐지?
음. 다행히 다 말리고 가겠다.
내 말이, 날씨가 바닥만 저거 다 치워놓으면.
바닥은, 음. 음, 좀 딱, 딱 하면, 어.
그죠? 네, 이게.
바람이 지금 많이 부니까 해 뜨고.
내가 그래서, 어, 아, 습기 없겠다 이랬는데 결로가 그렇게 말 줄 몰랐네.
음.
나는 트레저스 갔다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먼,
방향이 프레드하고 여기하고 아니, 방향이 다르네.
나는 내 생각으로는 더 난 내가 눈으로 보지 않으면 이걸 지도를 아무리 봐도 어딘지 모르더라. 자기 어떻게 알았냐, 여기를? 나보다 운전도 안 하면서.
난 군대를 갔다 왔잖아. 독도법.
음, 뭐라는 거야. 뭐, 뭐? 독도?
독도법. 음.
독도를 갔다고?
지도를 읽는 방법을 독도법이라 그래.
웃자고 한 얘기야.
근데 김, 곱창돌김이야?
응.
곱창돌김은 무슨 곱창, 뭐,
곱창이 이렇게 하여튼, 왜 곱창인지 몰라. 꺼실꺼실하게 하는 거. 옛날엔 돌김.
모양이 그렇다는 거야? 아니면 실제 뭐 곱창에서 뭘 한 건가?
아유, 지역, 지역명인가? 모르겠네.
곱창이 무슨 지역이야?
아, 고창이지, 그거는.
음, 김, 엽채 뭐야? 생김새가 꼬불꼬불 해가지고 곱창돌김이라는. 일 년에 이십 일 동안만 생산된대.
이렇게 많아도 저거, 저렇게 많아도 저거, 저렇게 많아도 저거, 오메.
One step closer to where I've been meaning to go.
음.
Rise up, 'cause where I'm heading, there's no room for letting it show.
여기는 새 소리보다 벌레 소리가 찌르르찌르 하는, 어, 벌레 소리가 많네.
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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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
I've been meaning to go.
슬슬 정리를 해봅시다.
아, 하늘도 좋고. 뭔 호사야. 명절 전에 캠핑도 가고.
아이고, 바람 시원하네.
아, 좋네.
Alone and I'm feeling small. There's no going back when you lost it all. It's true, so true. I know.
아주 그 독특한 컨셉의, 어, 그런 탄소 중립 <laughs> 야영장에 와서 하룻밤 또 잘 보내고 갑니다. 어, 너무 자주 인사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어, 어, 사실 뭐 한번 영상을, 어, 촬영하고 또 편집하는 일을 놓다 보니까 다시 붙잡기가 굉장히 쉽지 않네요. 어, 또 다음 영상 언제, 어, 제가 또 올려드릴 수 있을지 기약은 못 하겠지만 뭐 어쨌든 또 종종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토바. 그러게.
텐트 하나, 텐트?